안녕하세요. 정책자금 전문기업 부자성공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 여러분을 위한 맞춤형 정부 지원 사업 이천이십오 년 어부터 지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신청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을 위한 정부 지원 사업이 역대 최대 규모인 오 점 구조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창업부터 재기까지 소상공인의 전 생애 주기를 지원하는 다양한 사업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 많은 지원 사업 중에서 나에게 꼭 맞는 사업을 찾고 신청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주요 소상공인 지원 사업 종류. 이천이십오 년에는 특히 다음 분야에 대한 지원이 강화되었습니다. 디지털 전환 온라인 판로 지원, 스마트 상점 구축 등 디지털 역량 강화, 스마트 제조 제조 공정 개선 및 자동화 지원, 로컬 브랜딩 지역 자원을 활용한 브랜드 개발 및 마케팅 지원, 기업가형 소상공인 육성 혁신적인 아이템을 가진 소상공인 발굴 및 성장 지원, 경영 부담 완화 고용유지 지원금, 에너지 비용 절감 지원 등, 재기 지원 폐업 후 재창업 지원, 소공인 특화 지원 기술력 향상 및 판로 확대 지원. 구체적인 지원 사업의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경영 안정 지원금 매출 감소 등 경영난을 겪는 소상공인에게 임대료, 인건비, 홍보비 등을 지원 최대 오백만 원. 창업 지원금 창업 삼 년 이내 소상공인에게 초기 창업, 자금, 컨설팅, 마케팅 비용 등을 지원 최대 천만 원. 재창업 지원금 폐업 후 재창업을 준비하는 소상공인에게 사업계획서 평가를 통해 자금 지원 최대 이천만 원. 고용유지지원금 직원을 고용 유지하는 소상공인에게 인건비 일부 지원 월 최대 이백만 원. 신청 자격 확인 및 필요 서류. 각 지원 사업마다 신청 자격 요건이 다르므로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자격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보유, 상시 근로자 수 기준 사업별 상위, 매출액 기준 사업별 상위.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매출 증빙 자료, 사업 계획서 필수, 신청 방법 및 절차. 온라인 신청. 대부분의 지원 사업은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에이치티티피에스 오엘에스 에스이엠에이에스 오 케이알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 정책자금 포털 기업마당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비아이지아이엔에프오 고 케이알. 오프라인 신청. 일부 지원 사업은 해당 지자체를 통해 오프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절차. 자격 확인 사업자 등록증, 상시 근로자, 수, 매출액 등 기본 요건 확인. 서류 준비 사업자 등록증, 매출 증빙 자료, 사업 계획서 등. 신청 접수 해당 지원금의 공식 홈페이지 또는 지자체를 통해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신청. 심사 및 지급 서류 심사 후 지원금 지급. 정책자금 상담 소상공인 정책자금 관련 문의는 천삼백오십칠 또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를 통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자금 창업자금의 경우 온라인 교육 이수가 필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요 변경 사항 및 유의사항. 정책자금 규모 확대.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정책자금 규모가 확대되어 더 많은 소상공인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긴급 경영 안정 자금 지원 대상 확대. 거래처 폐업, 물가 상승 등으로 경영 애로를 겪는 소상공인까지 긴급 경영 안정 자금 지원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저신용 소상공인 지원 강화. 저신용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 자금 지원이 확대되었습니다. 동일 자금 중복 신청 불가. 동일한 종류의 자금은 중복으로 신청할 수 없습니다. 허위 자료 제출 시 불이익. 허위 자료를 제출할 경우 지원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결론. 이천이십오 년 다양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통해 사업의 성장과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지원 사업을 꼼꼼히 확인하고 신청하셔서 성공적인 사업 운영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지원 사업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신청 전략을 세워보세요. 무료 상담 천육백육십팔 구백팔. 사장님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